올해 초 일론 머스크가 전 세계 의료계를 향해 던진 한마디가 있습니다. 의대 진학? 그건 이제 아주 비싼 취미가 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험생들이 목숨 걸고 준비하는 그 의대 말이죠. 머스크는 왜 이런 말을 한 걸까요? 단순한 관심 끌기가 아니었습니다. 구체적인 타임라인까지 제시했거든요. 로봇이 인간 최고 의사보다 수술을 더 잘하게 되는 시점, 그가 말한 그 시점이 불과 삼 년 후라는 겁니다. 전교 일 등들이 모이는 곳, 불패의 전문직이라 믿었던 의사라는 직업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건 머나먼 미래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금 의대 신입생들이 본과에 올라가기도 전에 벌어질 일입니다. 머스크가 던진 숫자 한번 볼게요. 삼 년이에요. 옵티머스가 대량 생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딱 삼 년 안에 세계 최고 외과 의사를 넘어선다는 겁니다. 지금이 이천이십육 년이니까 이천이십구 년이면 로봇이 인간을 압도한다는 얘기죠. 근데 삼 년이 얼마나 짧은 시간인지 아세요? 지금 의대 신입생들 있잖아요. 이 친구들이 본과 올라가서 본격적으로 의학 공부 시작하기도 전이에요. 그때쯤 되면 로봇한테 수술 받을래요? 사람한테 받을래요? 이런 선택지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단순히 로봇이 수술한다는 게 아니에요. 기술이 학습하는 속도가 문제거든요. 아무리 실력 좋은 베테랑 의사라도 한계가 있어요. 인간이잖아요. 수술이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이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해요. 집중력도 흐트러지고요. 전날 밤 잠 못 잤으면, 컨디션 안 좋으면 다 변수가 되는 거예요. 실제로 연구 결과 보면요. 외과 의사들 수술 성공률이 오전이랑 오후랑 차이 난대요. 피로도 쌓이니까 판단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로봇은요, 이십사 시간 내내 똑같은 정밀도 유지해요. 감정도 없고, 손떨림도 없고, 피곤한 줄도 모르죠. 머스크 말이 맞아요. 아무리 최고 실력자라도 내 눈에 레이저 직접 쏘게 하긴 무섭잖아요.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 오차도 안 되는 영역에선 기계가 이미 인간 넘어섰거든요. 그 임계점이 지금 우리 바로 앞까지 와 있는 겁니다. 수술이 장시간 이어지면 의사 손끝이 어떻게 될까요? 미세하게 떨려요. 아무리 노력해도 막을 수가 없어요. 인간의 신체적 한계거든요. 집중력도 문제예요. 처럼 삼십 분이랑 세 시간 지났을 때랑 똑같을 수가 없잖아요. 머스크가 아주 도발적으로 비유했어요. 세계 최고 안과 의사라도 내 눈에 수동으로 레이저 쏘게 하고 싶진 않아요. 왜 그럴까요? 손떨림 때문이에요. 라식 수술 해보신 분들 있으시죠? 그거 기계가 하잖아요. 왜 기계가 할까요?
사람 손으로는 그 정밀도 못 따라가거든요. 반면에 기계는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 오차도 허용 안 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인간의 숙련도를 넘어서는 영역이 이미 존재한다는 거예요.
감정에 영향받지도 않아요. 어제 집에서 싸웠다고 수술 실수하는 로봇 없잖아요. 신체 컨디션도 상관없고요. 밤샘 수술 열 건 연속으로 해도 첫 번째 환자나 열 번째 환자나 똑같은 퀄리티 유지해요.
이게 수술실에서 얼마나 강력한 무기인지 아세요? 환자 입장에선 당연히 로봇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베테랑 의사 선생님한테 받을래요? 아니면 절대 안 떨리는 로봇한테 받을래요? 다 뻔하죠. 머스크가 보기엔 기계의 정밀함이 인간 한계를 넘어서는 그 순간이 이미 코앞이에요. 의료계가 인정하든 안 하든 물리적 한계는 바꿀 수가 없거든요. 당연히 의료계랑 윤리학자들이 가만히 있진 않았어요. 뉴욕대학교 아서 캐플란 교수 같은 분들이 나서서 비판했거든요. 머스크가 너무 낙관적으로 보는 거 아니냐고요. 인간 몸이 로봇 청소기 돌아다니는 거실 바닥처럼 단순한 줄 아냐는 거예요. 맞는 말이에요. 사람마다 혈관 위치 다 다르거든요. 장기 크기도 제각각이고요. 수술 중에 발생하는 변수만 해도 수만 가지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똑같은 맹장 수술이라도 환자마다 완전 달라요. 어떤 사람은 맹장이 정상 위치에 있는데 어떤 사람은 선천적으로 위치가 틀어져 있어요.
복강 내 유착 심한 환자도 있고요. 수술 도중 갑자기 출혈 터지면요? 로봇이 그걸 인간 의사처럼 순발력 있게 대처할 수 있겠어요? 이게 전문가들이 회의적인 이유예요.
실제로 데이터 보면요. 현재까지 로봇 수술 발전 속도가 예상보다 더뎌요. 다빈치 로봇 아시죠? 벌써 이십 년 넘게 쓰이고 있는데 여전히 의사가 조종해야 하는 도구 수준이거든요.
완전 자율수술은 아직 먼 얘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해요. 머스크가 삼 년이라고 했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요. 인체가 너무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근데 머스크는 이런 비판을 어떻게 받아칠까요? 그는 지금까지 전문가들 상식을 계속 뒤집어 왔던 사람이거든요.
머스크가 말하는 지식의 교차 수정이 뭔지 볼게요. 이 사람은 자동차 만드는 기술로 로켓 만들었어요. 우주선 소재를 다시 전기차에 적용했고요. 산업 간 경계를 아예 무너뜨린 거예요. 한 분야에서는 그냥 평범한 기술이잖아요. 근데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는 순간 혁신이 되는 거예요. 실제 사례 보면 더 확실해요. 스페이스엑스에서 로켓 착륙 기술 개발할 때요. 항공우주공학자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불가능하다고 했어요. 근데 머스크는 자동차 생산 라인에서 쓰던 자동화 기술이랑 센서 시스템을 로켓에 붙였어요. 결과가 어땠냐고요?
일단 로켓을 수직으로 착륙시키는데 성공했죠. 업계 전문가들이 수십 년간 못했던 일을요. 전혀 다른 분야 기술로 해결한 거예요. 로봇 수술도 똑같아요.
머스크가 보기엔 이거 결국 데이터랑 제어 문제거든요. 사무직 업무를 에이아이가 대체했잖아요. 이제 물리적 영역은 로봇이 대체할 차례라는 거예요.
비트, 그러니까 정보 다루는 일은 이미 에이아이가 장악했어요. 챗지피티가 보고서 쓰고 미드저니가 디자인하고 코파일럿이 코딩하죠. 이제 남은 건 원자예요. 물리적 실체를 다루는 영역이요. 그 핵심 무기로 머스크가 꺼낸 게 옵티머스 로봇인 거예요. 의료계 전문가들이 인체는 복잡해 라고 말할 때 머스크는 그래서 더 많은 데이터 필요하고 그걸 학습할 AI 필요하다고 답하는 거죠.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머스크가 계획하고 있는 옵티머스 생산 규모예요. 텍사스 기가팩토리에 축구장 수백 개 크기로 로봇 전용 생산 라인 만든대요. 상상이 돼요?
거대한 공간에서 로봇이 로봇을 만들어내는 광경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생산 규모 커지면 기술 발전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지거든요.
테슬라 전기차가 딱 그랬어요. 이천십이 년에 모델 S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 반응 기억나세요? 전기차가 무슨 대세가 되겠어. 비웃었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연간 백팔십만 대씩 찍어내면서 배터리 기술이랑 자율주행 기술이 폭발적으로 발전했어요. 대량 생산 라인 돌아가면 뭐가 좋으냐고요? 한 대 만들 때는 못 봤던 문제점들이 쏟아져 나와요.
그걸 실시간으로 개선하면서 기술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머스크는 이 경험을 옵티머스에도 똑같이 적용하려는 거예요. 초기 버전이 아무리 서툴러도 상관없어요. 백 대, 천 대, 십만 대 만들면서 데이터 쌓이잖아요. 에이아이가 그 데이터로 학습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머스크는 이렇게 예언해요. 삼 년 뒤면 로봇이 인간보다 나을 거고 오 년 뒤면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거라고요.
지금 의대 진학하려는 학생들요, 이 타임라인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해요. 십 년 뒤 미래 못 보고 과거 영광만 쫓는 건 정말 위험한 선택일 수 있거든요.
머스크가 한국 상황에 대해서도 직접 언급했어요. 그것도 아주 서늘한 경고와 함께요. 한국 출산율 추이 그래프 보더니 이렇게 결론 내렸거든요. 한국이 인구 붕괴로 소멸하는 세계 최초의 국가가 될 수 있다. 국가안보 차원의 재난경보나 다름없는 발언이었죠. 숫자 한번 볼게요. 작년 한국 합계 출산율 영 점 칠 명이에요. 서울은 더 심각해요. 영 점 오팔 명이거든요. 현상 유지하려면 이 점 일 명 필요한데 그것의 삼분의 일 수준에도 못 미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감이 안 오시죠? 쉽게 말하면요. 부모 세대 백 명이 있으면 자녀 세대는 서른다섯 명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한 세대만 지나도 인구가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죠.
머스크는 이 공포스러운 현실이 한국 사회가 직면한 가장 큰 위기라고 지적했어요. 전 세계에서 홍콩이랑 함께 가장 빠른 속도로 무너져 내리고 있는 나라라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통계 속 숫자로만 느껴져요? 아니거든요. 우리 일상에서도 체감하고 있잖아요. 머스크가 딱 집어낸 신호가 있어요. 국가가 무너지는 신호로 뭘 꼽았냐면요. 애기 기저귀보다 성인용 기저귀가 더 많이 팔리는 시점이래요.
실제로 통계 보면요, 한국이 그 기점을 이미 넘어섰어요. 이게 현실인 거죠. 우리가 느끼는 막연한 불안감이 숫자로 증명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주변 한번 둘러볼까요? 예전에 소아과 있던 자리에 뭐가 들어섰어요? 요양병원이에요. 유치원 건물이 실버타운으로 바뀌고 있고요. 이게 우연이 아니거든요. 저출산 고령화의 여파가 도시 풍경을 바꾸고 있는 거예요. 길거리 나가보세요. 유모차보다 반려견 유모차가 더 자주 보이잖아요. 이게 지금 우리 현실이에요. 동네 놀이터 가보면 더 확실해요. 예전엔 애들 소리로 시끌벅적했는데 지금은 텅텅 비어 있어요. 그네랑 미끄럼틀만 덩그러니 있고요. 대신 노인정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지요. 머스크는 이런 흐름이 계속되면 한국은 노인들만 가득한 나라가 되어 국방력조차 유지하기 힘들 거라고 극단적으로 표현했어요. 과장이 아니에요. 군대 가는 청년들 숫자가 매년 줄어들고 있거든요. 이천이십 년대 초반만 해도 한 해 삼십만 명 정도 입대했는데 이천삼십 년대 되면 이십만 명도 안 될 거래요. 병력 자체가 부족해지는 거죠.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서울에서만 최근 오 년간 초등학교 오십 곳 이상이 문 닫았어요. 학생 수가 줄어서 학교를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통폐합되거나 아예 폐교되는 거죠. 그 자리에 뭐가 들어서냐고요? 노인복지시설이에요. 이게 우리가 매일 보고 느끼는 현실인데 우리는 여전히 의대 입시에만 매몰되어 있어요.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생각하면 소름 끼치는 일이죠. 인구 감소가 왜 이렇게 심각한 문제일까요? 단순히 사람 수 줄어드는 게 아니거든요. 국가를 지탱하는 지능의 총합, 생산 능력 자체가 증발하는 거예요. 삼십 대 엔지니어가 사라지면 누가 공장 돌려요? 이십 대 개발자 없으면 누가 소프트웨어 만들죠? 병원에 환자는 늘어나는데 젊은 의사랑 간호사가 없으면 의료 시스템 자체가 마비돼요. 구체적으로 볼게요. 지금 한국 사회 유지하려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필요한지 아세요? 도로 보수하는 사람, 전기 공급하는 사람, 물 관리하는 사람, 쓰레기 수거하는 사람, 이 모든 일을 누가 하냐고요. 젊은 노동력이 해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젊은 사람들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이천오십 년이 되면요, 생산 가능 인구, 그러니까 일할 수 있는 나이대 사람들이 지금의 절반으로 줄어든대요. 반면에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는 전체의 사십 퍼센트를 넘어요. 일하는 사람 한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해야 하는 구조가 되는 거죠. 이게 가능할까요? 불가능해요. 머스크가 에이아이랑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집착하는 진짜 이유가 여기 있어요. 인간이 사라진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예요. 사람이 부족해지는 미래에 로봇으로 노동력 대체 안 하면 문명 자체가 붕괴할 수 있다는 위기감이요.
그게 그를 움직이는 원동력인 거예요. 한국은 지금 거대한 실험장 같은 거예요. 출산율 저하라는 보이지 않는 적에게 어떻게 무너져가는지를 전 세계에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머스크는 다가올 미래에 생존하기 위한 전략을 제시해요. 의대 진학 대신 지식의 교차 수정 전략을 취하라는 거예요.
단순히 코딩 배우라는 얘기 아니에요. 여러 산업의 맥락을 연결하고 응용하는 능력이 핵심이거든요. 우주 산업 기술을 자동차에, 자동차 대량 생산 노하우를 의료 로봇에 접목하는 식의 유연한 사고 말이죠.
한 분야에만 갇힌 전문가보다 여러 영역 넘나드는 이종 교배형 인재가 미래의 권력을 쥐게 될 거예요. 실제 사례 볼까요?
요즘 가장 주목받는 스타트업 창업자들 보세요. 생물학 전공자가 AI 헬스케어 회사 만들고 물리학 박사가 핀테크 기업 세우고 있어요. 한 분야만 파던 시대는 끝났거든요. 경계를 넘나드는 사람들이 혁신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디지털 헬스케어 분야에서 성공한 어떤 대표는요, 원래 컴퓨터공학 전공이었어요.
근데 병원에서 일하면서 의료 시스템의 비효율성을 봤죠. 그래서 IT 기술로 병원 예약 시스템을 혁신한 거예요. 의대 나온 사람들은 그게 문제인 줄 알면서도 못 고쳤어요. 의료 지식만 있었지 기술이 없었으니까요. 반대로 IT 전공자들은 병원 시스템 문제를 몰랐고요. 근데 이 사람은 두 분야를 다 이해했기 때문에 해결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의대 합격증 하나에 인생 거는 건요, 변화하는 시대에 매우 위험한 투자가 될 수 있어요. 대중이 AI 칩에만 집중할 때요, 머스크는 조용히 다른 걸 준비하고 있었어요. 에너지 확보랑 인프라 구축이요. 미국 멤피스에 일 기가와트 규모의 발전소를 직접 건설했거든요. AI 돌리려면 어마어마한 전력이 필요하잖아요. 칩은 돈으로 살 수 있어요. 엔비디아한테 주문하면 되니까요. 근데 에너지는요? 인프라 없으면 해결할 수가 없어요. 발전소 짓는데 몇 년 걸리거든요. 머스크는 이걸 누구보다 먼저 간파한 거예요. 실제로 데이터 센터 업계 보면요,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전력 부족이에요. 지피유는 있는데 돌릴 전기가 없는 거죠. 한 데이터 센터 업체 대표가 이런 말 했대요. 최신 AI 칩 일만 개 샀는데 전력 공급 못 받아서 창고에 쌓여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머스크는 중국의 압도적인 태양광 패널 생산 속도도 경계하고 있어요. 중국이 왜 태양광에 올인하는지 아세요? 저렴한 에너지를 무한정 공급받는 게 국가랑 기업의 운명을 가르기 때문이에요. 에너지 자급자족되는 나라가 미래 패권 쥐는 거예요. 전기차도 그렇고 에이아이도 그렇고 로봇도 그래요. 다 전기로 돌아가잖아요. 결국 에너지 싸움인 거죠. 머스크가 테슬라 만들 때부터 배터리 공장 직접 지은 이유도 이거예요. 남한테 의존하면 진다는 걸 알았던 거죠.
인간의 실수를 배제하고 극강의 효율성을 추구하는 자동화, 그리고 그걸 뒷받침할 에너지 인프라, 이 맥락을 읽는 눈이 중요한 거예요.
현재 대학 교육은 지식 습득보다는 단순한 사회적 교류를 위한 비싼 장소로 전락했다는 비판이 나와요. 사 년간 수천만 원 쓰면서 배우는 게 결국 낡은 교과서 속 이론들이거든요.
정해진 정답 맞히는 공부가 아니라요. 무엇이 진실인지 파악하고 기술의 파도 타는 법을 배워야 하는 시대예요.
머스크가 스탠포드 박사과정 그만두고 불확실한 길 선택했던 것처럼요. 당시 주변 사람들 다 말렸대요. 명문대 박사과정을 왜 포기하냐고요.
근데 그는 안정보다는 세상에 필요한 가치 만드는 일을 택했어요. 결과가 어땠냐고요? 페이팔, 테슬라, 스페이스X 만들어냈죠. 낡은 자격증에 인생 거는 공부의 시대는 끝났어요. 의사 면허증 하나 따려고 이십 대를 모두 쏟아붓는 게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요?
십 년 뒤엔 그 면허증이 박물관 유물처럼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이제는 적응력과 통찰력이 승리하는 시대가 왔어요.
변화를 잇고 새로운 기술 받아들이고 산업 간 경계 넘나들 수 있는 사람들이 살아남을 거예요. 다가올 풍요와 변화의 시대에 과거 영광에 머물지 마세요.
의대가 유일한 성공 루트였던 시대는 지나갔어요. 이제 새로운 주인공이 될 준비해야 할 때예요. 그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어요. 미래는 준비하는 사람의 것이니까요.